자, 다 여기 쳐다보지 말고 책 보고 하는데 얼마나 이쁜지 알아요, 여러분? 예? 어, 여러분이 진짜 현명한 사람이야. 잘 배우고. 자, 준비! 갑시다. 둘, 셋. 어둠 속에서 혼자 울고 있을 때 나의 손을 꼭 잡아준 사람, 비바람 불어도 늘 곁에 있어준 사람, 그건 바로 숨쉬고 당신이었어. 예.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로는 서글픈 사랑이 되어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. 둘, 셋. 내 친구야, 내 사랑아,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. 둘, 셋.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, 그대는 내 친구여. 자, 예. 자, 이 절 내 삶이. 자, 준비 갑시다. 내 삶이 둘, 셋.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어 둘, 셋. 황금빛 노을 둘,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. 둘, 셋. 내 친구야, 내 사랑아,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. 둘, 셋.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, 그대 내 친구여. 야, 오늘 은혜 받는 하루였네요. 자, 옆 사람을 한번 안아주면서 그대는 내 친구입니다. 영원히 사랑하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 자, 둘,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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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둘, 셋. 내 친구야, 내 사랑아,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. 둘, 셋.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랑 그대 내 친구여. 박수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오늘 불타는 금요일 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에 또 얼굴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돌아가세요.